팔월 이십이일 영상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주님 내게 선하신 분, 고와 같은 나를 구해 주의 자녀 삼아 주셨네. 주님 내게 선하신 분, 내가 걸을 던지시고 내 죄 세지 않으시네. 나 춤을 추네, 나 주께 외쳐, 나 주께 뛰네, 뛰어돌며 할렐루야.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주님 내게 선하신 분, 매일 아침마다 주의 자비로 새 생명 주네. 주님 내게 선하신 분, 주의 손이 내게 계셔 내 기쁨이 주께 있네. 나 춤을 추네, 나 주께 외쳐, 나 주께 뛰네, 뛰어돌며 할렐루야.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오직 주님이 구하셨네. 나 거리에서도 찬양을 드리리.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선하신 분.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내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한없이 사랑스러운 어린이들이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어릴 때부터 말씀 안에 믿음 안에 양육받고 성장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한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위로받고 또 격려받는 소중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받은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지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잘 성장하도록 늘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 자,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제일 마지막 절인 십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은 잘 들어주세요. 들판에는 양떼가 가득하며 골짜기마다 곡식으로 덮여 있습니다. 기쁨의 노래가 온 하늘에 메아리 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이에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음, 참 잘했어요. 자, 시편 육십오 편 말씀은요. 짠! 다윗 왕이 쓴 감사의 시편이래요. 어떤 감사를 했는지 들어보아요. 다윗 왕은 첫 번째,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하고 고백했어요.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친구들, 감사해요 할 때는 같이 따라해 줄 수 있겠어요? 한번 해볼게요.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두 번째는 또 어떤 감사를 했을까요? <laughs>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감사했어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맴매 맞으시고 피 흘려서 돌아가셨어요. 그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 죄가 깨끗해졌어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감사를 드렸을까요? 어떤 감사를 드렸을까요? 자, 세 번째는요.
나를 뽑아주셔서 하나님 나라 왕자님 공주님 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 우리 영아부 유아부 친구들이 있네요. 우와, 팔월에 생일 맞은 친구들이에요. 근데 여기 있는 친구들 말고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유아부 친구들 모두 다 뽑으셔서 하나님 나라 왕자님 공주님 되게 해주셨어요. 특별히 뽑아주셨어요. 왕자님 공주님으로요. 왕자님과 공주님 되게 해주셔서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곡식이 쑥쑥 잘 자라도록 햇님을 비춰주시고 또 주룩주룩주룩 비가 오게 해주셔서 곡식이 쑥쑥쑥쑥 잘 자라서 매, 양들도 많아지고 냠냠냠냠 먹을 풀들이 많아지니까 양떼도 많아지고 곡식과 열매들도 많이 많이 거둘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먹는 아침, 점심, 저녁, 간식까지 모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우리에게 감사할 것을 많이 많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투덜투덜 불평하지 않고 짜증내지 않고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그럼 우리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 아빠 감사합니다. 이렇게요. 준비됐나요? 누구 목소리가 제일 크게 들리나? 준비 시작! 하나님 아빠 감사합니다. 헉! 엄마 아빠 우리 친구들 목소리 크게 잘 들렸나요? 알려주세요. 기도할게요. 우리들에게 큰 사랑을 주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날마다 감사합니다 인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광고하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다음 주에는 큐티책이 또다시 배부가 됩니다. 구월, 시월 큐티책이 샘물관 앞 천막에서 네, 드라이브 스루로 배부가 되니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다음 주에 꼭 큐티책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비대면 예, 온라인 예배가 유지가 되어 다음 주라고 예, 우리 교회 건물로 오지 마시고 예, 자기 집에서 안전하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주까지 우리 친구들 팔월 암송 영상 찍은 것들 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상품 또 좋은 상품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참여해서 좋은 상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 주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Everyday 매일 똑같은 하루, 오늘은 어제와 다르고 싶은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궁금한 게 많아지는데 하루를 살아도 누굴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지 대답을 듣고 싶어요. 째깍째깍 시간은 가는데 예수님 지금 내게 오시고 내 이름 부르시네. 어제와 다른 오늘로 살아가라 하시네. 주 예수님 다시 내게 오시고 제자 삼아 주시네. 어제와 다른 오늘로 살아가게 하시네. 주님의 제자로. Everyday.
매일 똑같은 하루 오늘은 어제와 다르고 싶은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궁금한 게 많아지는데 하루를 살아도 누굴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지 대답을 듣고 싶어요. 째깍째깍 시간이 가는데 예수님 지금 내게 오시고 내 이름 부르시네. 어제와 다른 오늘로 살아가라 하시네. 주 예수님 다시 내게 오시고 제자 삼아 주시네. 어제와 다른 오늘로 살아가게 하시네. 주님의 제자로. 예수님 지금 내게 오시고 내 이름 부르시네. 예수님 째깍째깍 시간 가는데 예수님 지금 내게 오시고 오늘로 살아가게 하시네. 주님의 제자로.